아니면 원래
그래.
아닙니다.
교육은 스파르타.
뭐, 네,
솜사탕이 뒤에서 막 진짜 홍방장이 우쭈쭈 잘했죠요 우쭈쭈 홍방장 우쭈쭈 뭐 하십니까 홍방장이 우쭈 저 간신 새끼 저거.
<laughs>
너무 많이 채워놨어?
예, 막 가득 채워놨어요.
좋아. 그럼 뭐 그럼 입구부터 빨리 와서 빨리 빨리 그걸 하도록 해.
녀석.
야, 우리 멀티 총 몇 명까지 할 수 있지?
8명입니다. 8.
아, 근데
8명이면 솜사탕님 CPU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미 지옥이 된 이곳에 또 지원하는 자가 있을까?
사탕이컴 엄청 좋은 걸로 아는데?
아, 컴퓨터는 좋습니다.
아, 많이 있을 것 같아.
좋죠.
아, 좋으면 되지.
네. 아, 이게 근데 이게 컴퓨터가 이게 준 시스템에 산 게 아니라서 20% 모자랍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저희 4명이서 하던 세이브 파일 8명으로 만들 수 있나요?
안 되죠. 그 4명, 그러니까 3명으로 줄였을 때 오류가 떠요.
아하.
네.
그런 일이 벌어졌군.
내가 또 사람을 해쳤어.
그러니까 4명 세이브는 무조건 4명 세이브로 끝나야 될 것 같아요.
아, 기다려봐. 구글링 해볼게.
<laughs> 아,
<laughs>
안 돼, 아니, 안 되던데?
헤드 형님, 헤드 형님.
한 명 줄었는데 안 되던데?
이거 나무 다 가져가서 쓰시면 됩니다.
좋아. 자, 이제 옮기는 애 이게 좀 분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전 나무 열심히 캐겠습니다.
아직 아따가 따다다. 어? 새가 죽었다. 깃털이다. 깃털 아닌가? 방금 깃털이.
아, 힘이 드는군. 좋아, 여기에다가
힘이 드는군.
좋아.
의자를 하나 만들면 될 것 같아.
아, 뜨거. 새가 왜,
음.
아, 잘 모르겠다.
아, 새가 안 죽어.
아니, 근데 이게 저번에 이게 4명 세이브 파일을 그 3명이서 했지 않습니까? 아, 3명 파일을 4명이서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 오류가 나가지고 제가 그때 막 방장님한테 재부팅 한다고 막 제가 그랬거든요.
아, 고쳤을 겁니다.
네.
와, 진짜 우리가 이걸 지었다니.
애초에 만들 때 8명으로 만들 거랬다.
네, 8명으로 만.
그래, 그래. 아, 8명이서 만들고 4명으로 해도 되는데.
아, 사탕.
아.
아.
아,
사탕이가 원래 좀 애가 좀 티미해.
예, 미래를 못 보십니다.
좀 이렇게, 한번 좀 일을 좀 할 때 이게 멀리 미래를 봐야 되는데 항상 보면 뭐가 이제 나사 하나 빠진 듯이 막 하니까.
아니, 이게 제가 가평 리조트를 만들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이게 무슨 리조트야.
아, 리조트.
똑바로 하자. 홍천광역시야. 홍천광역시.
홍프가니스탄.
<laughs>
<laughs> 야, 그렇지만 온갖 테러와 지금 테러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다리를 만들고 섬에다 도시를 짓는 것인데.
네, 맞습니다.
근데 좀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 원래 계획했던 다리보다 지금 너무 길어져서 효율이 떨어지긴 하는데 안전하게 다리를, 그리고 여기가 제일 지금 문제야.
아,
여기가 이게 턱이 생겨가지고 정확히 직선으로 지으면 바로 올라갈 수 있는데
부시고 다시 못 짓습니까?
아, 이러지 말.
부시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그거 갖다가 <laughs>
아,
아니 헤드 형님 자꾸.
나무를 갖다 다 박아놔야 되니까.
그 집만 부시는 법 없나? 집만?
왜 이렇게 일을 만들지 왜 이렇게?
아니 헤드 형님 헤드
아니, 집만 부시고 다시 지으면 되잖아.
야, 사루탄 너 혼자 여기다 쌓아놓고, 우리 세 명이서 옮겨서 하자.
솔직히 헤드 형님. 예예. 네네.
그게 낫겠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갔다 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그럼 저기에 그거 진짜 그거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일단 뭐 짓자, 뭐 짓자 얘기하지 말고 먼저 이거 저기 다 해결해놓고 저거 하자.
그 나무 저장소. 여기 나무 저장소 좀 지어놓겠습니다, 방장님. 그러면
나무 저장소를 어디다 지워?
여기 그 저희 운반 시작하는 곳에
오,
아하,
똑똑한데? 역시.
이거 딱 지어놓으면 일할 때 아주 편할 겁니다.
아주 아름다워.
저희.
아, 이거 가져가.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 전망대를 짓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는 뭐가 필요하겠어? 이제 여기는 그 수상도시 아니겠어? 그러니까 원래 그 필리핀 같은 데도 그렇고 이제 섬들로 이루어진 그런 국가들이 많잖아?
상강
필리핀이 섬국가인가?
네.
하여튼 뭐 피지 뭐 이런 데, 그러니까 이 섬과 저 작은 섬을 잇고 저 작은 섬과 저 작은 섬을 잇고 저 작은 섬과 저 작은 섬을 이으면 총 우리는 4개의 섬을 이을 수 있습니다. 예. 아, 필리핀 아니라 인도네시아.
말이 안 나오는 정말 그런 엄청난 계획이었습니다.
완벽하십니다.
예, 저거를 했을 때 뭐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방장님이 계획하신 도시에서 살고 싶습니다.
뭐 완벽한 이제 인도네시아 같이.
예, 좋습니다.
아, 이거 경탄의 한숨입니다, 이거 진짜.
아, 그러면은 방장님 또 좋은 아이디어 잠시 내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아, 이제 안 내면 안 됩니까?
이제 그 여기서부터 이어가는 게 아니라 역순으로 이으면은 저쪽 나무는 아직 저희가 안 건드렸으니까 더 빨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
예.
아주 대단해. 어차피 이쪽에서 있든 저쪽에서 있든 상관없는데 역순으로 이어버리면, 하지만 아, 그럼 다리가 총 2개가 되는 거네.
다리가 더블. <laughs>
일단 순시를 하도록. 야, 너네 일하고 있어. 이게 가능한지 내가 좀 한번
여기 원주민 좀 왔습니다.
사료타님 여기 이거 통나무 홀더.
보겠어.
잠시만, 여기 원주민이 내 검은 철을 베는 겁니다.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인가를 갖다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쪽 나무를 다 베는 동안 다른 쪽에 나무가 자라고.
자, 내 검은 철을 베는 겁니다. 기술명 들어봤나? 잠철도! 아, 쓸데없는 걸 뱉고, 아, 살려주십시오.
미친새끼. <laughs> 너 혼자 임마 뭐해 임마.
하이퍼즈 너무 많이 하셨네.
살려주십시오!
내가 살려주지! Flare!
가능하겠는데? 일단은 다리의 전체적인 길이는 비슷하지만 거리가 멀어서,
Flare를 보고 도망쳐.
아,
예, 이거는 한 방에 잇지 않으면 중간에 그 바다가 깊어서 중간에 만들긴 좀 힘들고, 예, 확실히 멉니다. 저거보다 한 2배 이상은 더 2배가 아니라 한 4배 정도? 하지만 여기 굉장히 가까운 섬이 하나 있군.
하지만
좋아, 저건 오히려 더 가까울 수가 있어. 아, 근데 작업에 방해꾼이 있다. 여기가 애들 리젠 지역이구나.
아, 어쩐
아, 그럼 어쩔 수 없네.
제가 다 베어내겠습니다.
아니야, 그렇지 않아.
다, 그럼 다 지키면서 일해야 돼.
쪼쪼쪼.
희소식이 있어.
어떤 건가요?
섬이 거의 붙어있다시피 한 섬이, 작은 섬이 하나 있어요.
오! 예!
어, 다행이다.
예!
다행이다.
여기서 저 다리를 옮기고 저기 다리를 만들고 저기 다리를 만들고 다리 만들고 다리 만들어서 각 중간에 초소를 짓고 집을 지으면, 아, 이거 섬이 아니구나.
일할 수 있다. 아싸. 다리가 너무 큰가?
아, 미안하다. 섬이 아니었어.
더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결국 이제
아래서 굴리면 되니까. 위에서 일해서 굴리고 아래서 받아서 짓고 이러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지금 이론상은 그렇거든? 이쪽 나무가, 예, 많기는 많습니다. 이쪽만 나무가 많은데 이걸 어떻게 하지? 아, 아들 안 찾냐고? 아, 지금 아들이 문제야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어쨌든 업데이트도 안 됐잖아.
네, 집 먼저 지어야 됩니다. 저희.
가능해. 일단은 저걸 먼저 짓고 난 다음에 일단 지어지면 애들이 이제 알겠지. 그러니까
저희가 굉장히 엄청난 랜드를 지어놓으면은 아들이 스스로 찾아올 겁니다. 섬으로.
그래.
랜드마크 건설?
막 아들이 막 나이 먹고 막 정복하러 올걸?
랜드마크 환살.
<laughs>
그럴지도 몰라.
정복왕이 되어서
아이, 막 원주민의 아들이 되어서.
내가 홍푸가니스탄을 먹겠다 이러면서.
아버지와 아들의 싸움 막. 뒤에 누구지?
많이 컸군.
<laughs> 너 따위 것이 지금 헐벗고 굶주린 아이.
그리고 딱 이렇게 맨 마지막에 방장님과 1대1 상황에서 I'm your father.
뭐지? 멋진데 스토리 있어. 야, 그래. 스토리가 있어야 돼.
스타워즈야?
I'm your father에서.
<laughs>
서로의 팔다리를 내건 서로의 음식을 내건 영혼을 건 전투.
아, 진짜 팔다리를 내거는 건 맞네.
지면 먹.
<laughs>
그래.
진짜 팔다리네.
그렇네요. 생각해보니까.
지면 먹힌다.
맛있게, 예.
그리고 혹시 알아? 니네 내 방송 같이 하는데 어떤 눈먼 여자애가 너희들 막 좋다고 막 이메일 보내고 막
네.
눈이 정말 멋졌군요.
해서.
네, 정말 보셨군요.
<laughs>
예.
그래, 솜사탕이 너도 임마 저 지난번에 그 바람핀 여자친구 말고 지금 또 좋은 방송하는 걸 이해해주는 여자를 만날 수도 있어.
<laughs> 영원한 고통. <laughs>
잊어갈만 하면은 푹 찌르시고, 잊어갈만 하면은 푹 찌르시고.
영원한 고통 역시.
<laughs>
좋지 않습니까? 원래 아픈 상처는 계속 이렇게 꾹꾹
켜줘야 단단해져.
그렇지.
찔러야지.
다시는 이런 여자를 만나지 말자. 뭐 이런.
네.
아물어가는 상체에 딱지를 꼭 그렇게 떼셔야겠습니까?
아, 저 모르죠.
<laughs>
막 이렇게 하다가 좋은 여자 딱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저 벌써
원래 이게 딱지 떼는 게 기분 좋습니다. 그게 은근.
야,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우리 이제 거의 다 했어. 어?
두구두구.
거의 다 했어. 별거 아니야.
의사 선생님들이 딱지 떼지 말라고 강조하는 게 사람들이 자꾸 딱지를 떼서.
야, 첫사랑이 잊어지지 않는 것만큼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솜사탕이.
그러니까 방장님이 지금 딱지 떼고 있잖아.
내가 이제 바람핀 여자친구 내가 한 번씩 얘기해 줄게. 홍정 보급과나
방장님이 계속 딱지 떼시잖아. 상처가 안 아문다고.
32,883번째 고맙다. 네가 만약 새로운 여자친구 사귀면 내가 그 여자친구한테도 얘기해 줄게.
아니야.
예. 뭐라고요?
<laughs> 너는 그러지 말라고.
뭐라고요?
너는 그러면 안 된다고. 제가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고. 내가 대신.
달달하겠다 엄청.
아,
예.
굳이 그 여자친구가 있었다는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있죠.
아니,
뭐 첫사랑인 척하게? 그건 더 안 좋아.
아, 미친. 너 진짜 그런 놈이었어?
아니 그렇게
그러면 실망입니다.
와,
바람 폈다는 사실을 그렇게 강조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어떻게?
예. 사기꾼.
레인보우인데 저게 철자가 아닌 것 같은데?
레인
32,884번째 먹었다. 뭐?
레이노. 레이노.
레이노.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저 사탕이 여자친구 생각하겠지.
악마라니. 야,
사탕이가 뭔 짓을 했길래 여자친구 바람을 폈을까?
그러니까 그게 나쁜 거예요, 그게.
요건 속으로 딱 들어가면서
야, 근데 존나 싸운 것도 존나 웃겼어.
겁니다.
아예 그냥 헤어지려고 마음 먹고 있어. 도서관에서 같이 공부하자고 했는데 헤어지재.
<laughs>
그러니까
예, 전말이 있습니다.
뭔 전말이 있어 임마. 도서관에 공부하러 가는 게 뭔 죄야?
아니 그게 아니 참 아니 야 이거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네 이거.
<laughs>
아,
디던트 던트야 고맙다.
뭐 그날 사연이 있었어? 예를 들어 원래 데이트하기로 약속돼 있는 날인데 갑자기 도서관 갔다고 했다던가.
그 아니 아니 지가 쳐 놀아가지고 내가 그랬는데
너가 깠네 여자친구를.
아, 설마 무슨 저렇게.
그래, 깠네, 깠네. 도서관 가자고 그냥 한 게 아니라 그냥
여자친구 도서관 갔다고 깠네.
아니 그 가가지고 뭔 정신이냐고 그랬다가 예.
너는 지금
아, 실망입니다. 어떻게?
아, 지금 시험 기간인데 도대체 공부도 안 하고 왜 지금 쓸데가 없이 데이트를 가자고 하느냐.
야, 꼭 공부로 사람을 아,
우린 도서관으로 가서 같이 공부를 하자 했는데 여자애가
그러니까 네 성적에 놀 생각이 나냐 이거였죠.
아니 시험 전날에 그 놀러 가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게?
그러니까 네 성적에 시험 전날에 놀 생각이 들어 이거지. 와.
그러니까 이제 여자애가 헤어져 해가지고 이제 헤어진 겁니다.
그럴 수가
그러니까 여자애는 원래 이제 바람을 피고 있었으니까 이제 꼬투리 하나만 잡히라 이거지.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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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아,
그 꼬투리가 이제 하필이면 이제 그걸로 잡혀가지고 좀 황당하게 헤어지게 된, 예, 이런 슬픈 얘기.
<laughs>
아, 정말.
저는 금욕의 삶을 살겠습니다.
예.
예, 저는 아무런 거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아, 뭐야, 누구야? 아, 하지마.
예? 네.
아니, 지금 누군가가 날, 그래, 낙살을 시키자. 일로 와봐.
저 나갔다 오겠습니다. 저 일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먹을 게 떨어졌어요.
들어와, 들어와. 이러면 얘 지금 가다가 떨어져.
사탕아 초대 좀.
봐봐, 못 올라와. 올라와도 여기 얘는 둥글게 둥글게 돌다 보니까. 자, 이제 밥을 먹어야 되니까.
내 칼은 빨라서 보이지 않지. 쳐쳐.
사탕 초대 좀 해주시겠습니까?
그래, 그래.
사탕님 감사합니다.
아,
착하게 살아.
이런 젠장.
기술병은 좋아. 적혈 불상참이 좋겠어.
뭐가 없네.
너 혹시 도서관에서 다리 떨었니? 그래서 헤어진 거 아니야?
<laughs> 잘 있던데 왜 헤어집니까?
<laughs>
다리 떨고 극혐하는 애들이 있어.
그 헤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왜 계속 예.
아니, 궁금하지 않습니다.
맞아.
제가 제 잘못입니다.
이게 사람은
제가 좀 도서관 가자 그래서 예, 제가 제 잘못이죠.
자신의 실수를 충분히 파악해야 돼.
예, 아니 제가 도서관 가서 해서 그렇습니다.
야,
도서관 제가
아,
사루타니는 어떻게 헤어진 줄 알아? 사루타니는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문병원 여자친구가 입원해 있는 남자친구한테 헤어지자고 얘기했어.
아, 병수발하기 싫다.
아픈데, 아픈데. <laughs> 문병 와가지고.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파.
아이, 그게 아니라 이제 서로 막 공부해야 되니까 이제 대학생 누나였기 때문에.
<laughs>
응?
그러니까 머리에다 훅을 날리고 그 몸에다가 어퍼컷 날렸네.
아이, 공부
야, 진짜 뭐.
둘이 합치면 명치네.
네, 막 아픈 사람한테 막 거기서 굳이 또 문병 와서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예?
아픈데 더 난 네가 아팠으면 좋겠어 이러면서 헤어진 거잖아.
아, 나는 왜 헤어졌냐고? 아, 저는 <laughs> 그
<laughs>
오, 좋아한다, 세상에.
방송하는 거 들켜가지고, <laughs> 예, 별창남 있게 다 들켜가지고,
<laughs>
<laughs> 제 닉네임을 이제 검색을 해보시다 보니까, 예, 제 좋은 소리가 나왔겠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그냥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내 딸 못 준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아예 그냥 뭐,
그래요.
제, 제 뭐지? 제 앞에서 빌어야 놔주겠냐고. 예, 뭐 내가 뭐 납치한 것도 아니고, 예, 놔주겠냐는 표현까지 하는데, 뭐, 무릎
하.
아, 야, 이건 너무
꿇겠다는 뭐, 제가 그러면 어떻게 거기다가 대고 뭐, 나이 있으신 분한테 뭐,
어
그래도 당신의 딸을, 그럼 내가 납치라도 하겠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없고, 뭐.
좋아해서 죄송합니다.
이 직업이, 이게 직업이 그렇습니다.
야반.
예.
마음이 아픕니다.
어,
잠깐만.
아, 여기 자꾸 빠지네, 여기.
좋아해서 죄송합니다.
아, 나 밥 먹어. 이번에 진짜 밥 먹어야 된다.
반장님, 여기, 그 뭐야.
어, 어?
그, 저희 삐뚤게 연결돼서 자꾸 빠지는 거 저희 보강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보강 좀 해. 좋아.
그 사이에 뭐,
난 빅헤드를 정말 신임하고 있기 때문에.
발판 같은 거 하나만 끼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요.
어, 뭐야?
저는요.
뭐?
여기 있습니다. 나무 제가 세워놨습니다.
어, 잠깐만. 야, 여기,
저는요.
여기 있습니다.
너 누군데?
너는 내가 신임하지.
아,
하, 안 되네, 보강이. 포기해야지.
두 개 구워야지.
아,
손도 굽고, 발도 굽고. 어?
근데 여기 쉬었다 좀 가십시오.
저곳은, 잠깐만. 네 개라 고맙다. 뭔가,
여기 통나무가 없네, 통나무가.
아, 이제 나무가 없네 진짜.
멸종했다, 멸종.
그래. 야, 이거 먹지 마,
예.
예, 예.
알았어? 그런 순진한 눈을
예?
에?
하고, 이거 먹지 마. 괜히 먹다가 걸려가지고.
아, 네.
잠깐, 먹지 마. 아, 뜨거워.
뭘 먹나요?
아, 예, 예.
아이.
핫, 뜨거, 뜨거, 핫.
야, 뭐야, 뭐야, 뭐야.
이 녀석. 저.
야,
내 검은 철도 베는 검이지. 저.
참철도!
야.
적혈무쌍 참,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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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엄마야, 엄마야, 엄마. 아빠 도망. 야, 니네 알아서 해. 힘들어. 아, 나 그거 가져가야 되는데.
필살기 써야겠군. 팔콘 펀치!
<laughs>
통나무 어딨지? 야, 나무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저기 나무 서 있는데요, 여기.
통나무, 여기 세워.
야, 리아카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있냐?
<laughs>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 저장소에 다 도킹해 놓겠습니다.
좋아. 이것은 우리 아름다운 식량들이야. 야, 열심히 나르란 말이다. 사료탄은 열심히 베고, 열심히 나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예, 알겠습니다.
언젠가는 광명이 찾아온다.
될 것 같습니다. 아니네, 하나 더.
그래, 야, 한 번씩 딱 갖고 가면 끝나.
한 번씩 하고 방장님이 맨 마지막 톤 한 번.
중간중간에 나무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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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아, 내 몸이 타오른다.
아, 뜨거, 아. 아, 아.
에이스가 지금 중이야.
케빈아 고맙다. 아, 뜨거. 아, 여기서, 야, 여기 보수해야겠는데, 진짜.
왕이시여.
여기 왜 이러지? 이거 못 넘어가.
양화대교. 그거 오실 때 아예 딱 붙어서 아래 보시고 점프하시면 됩니다.
나와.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10원맨.
젠장.
10원맨, 10원맨. 자, 보십시오.
질량 가속도.
여기서 딱 쓰셔서 점프 W.
뭐지?
제자리 점프 W. 제자리 점프 W.
W.
아무것도
제자리 점프.
W.
누르지 말고 제자리 W.
제자리에서
W.
제자리, 제자리.
<laughs> 그럼 왜 짜증을 내십니까?
<laughs> 짜증 아닙니다.
뭐? 제자리 점프 W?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에서 W만 누르면 막 앞으로 안 걸리, 턱이 걸리잖아.
아, 안 걸려요. 제자리.
저 보십시오.
아, 다시 봐요, 다시 해봐.
아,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죠. 여기서 점프
보고 있어.
<laughs>
W.
지랄하고 자빠졌네, 씨.
점프 W 올라왔습니다. 이거.
좀.
커진대로 좀 점프 W 제자리에서.
점프 W.
아니, 여러분들
점프 W! 아!
아우, 예, 깔끔하십니다.
아, 이런 방법이.
어우.
아이고, 잘했죠요.
솜사탕님 막 짜증 내셨습니다.
<laughs>
아니면 원래
그래.
아닙니다.
교육은 스파르타.
뭐, 예, 스파.
솜사탕이 뒤에서 막 진짜 홍방장님 우쭈쭈 잘했죠요 우쭈쭈 홍방장 우쭈쭈 뭐 하십니까 홍방장이 우쭈 저 간신 새끼 저거.
<laughs>
아, 이게, 예, 너무 이게 당근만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막 들어보시면 막 솜사탕님 막 엄청 좀 점프 더블 막 이러면서 막.
<laughs> 가끔 이렇게 채찍질도 해야, 이게.
<laughs>
아, 날이 갈수록 인성이 나오네, 사탕이.
아, 솜사탕님 어쩜 그럴 수.
너 다음 여자는 분명히 너랑 둘이서 설빙에서 분명히 그 인절미 저기 뭐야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어? 그 거기다 침 많이 묻혔다고 헤어질 거야 너는.
아, 아니면 인절미 하나 더 먹었다고.
그래. 넌 분명히 그런 걸로 헤어질 거야 너. 자기 아메리카노에 손댔다고 막. 니거 처먹으면 되지 왜.
싫어하세요?
같이 떡볶이 먹는데 삶은 계란 먹었다고.
그래. 떡볶이 먹는데 왜 떡만 먹냐고 막.
라면 끓여 먹는데
어? 자기 떡 좋아하는데 그냥 오뎅 먹으라고.
이제 라면 끓여 먹는데 계란 풀었다고.
좋아. 라면 끓였는데 왜 꼬들꼬들하냐며. 별거 아닌 걸로 진짜.
두 개, 두 개, 방장님 두 개.
저 연애 안 하겠습니다.
두 개 여기 제가 가져갑니다. 제가 가져갑니다.
공식.
야, 너 따위 것이 지금 야, 솜사탕이 넘겨 그거.
저 연애 안 하겠습니다. 예.
아이, 좋아.
자, 이제 여기 가가지고 C 쭉 누르면 되는 겁니까?
하나 눌러. 잘 떨어뜨려야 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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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 됐어. 이제 두 개만 있으면 된다 이거지.
두 개 지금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 폭파시켜보고 싶다. 폭파시키면 아래로 다 떨어지겠지?
왜 닉이 솜사탕이냐고? 뭐? 솜사탕 먹다가 헤어졌나? 솜사탕 먹자고 해가지고 <laughs> 헤어졌나?
왜 계속 헤어져요, 왜? 왜 헤어져요?
아니, 울겠습니다, 사탕이.
왜 헤어져요, 계속 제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헤어질 거예요.
아니 뭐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지 뭐.
자, 이제 마지막 관문이 남았다.
아, 일단
Oh my god.
아,
여기다가 붙여보겠습니다. 잘 붙나?
자, 붙여보자. 자, 이제 마지막 관문이요. 아,
예, 아주 아름답게 잘 붙입니다.
좋아.
아주
예, 예, 좋습니다.
아니야, 붙여보면 나오잖아. 궤적이 나오잖아.
아, 붙여보지 못합니다. 지워야 네.
붙여보진 못해?
해보니까 완벽합니다.
좋아.
헤드 형 이거 헤드 형
자,
떨어뜨리면 제가 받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해주십시오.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저걸 지으면 뭐하나 헤어질 텐데.
야, 여기 로프가 있는데 왜 너만 여기서 남아? 야, 4명 다 가서 저기서 해.
아, 로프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저 또 나무 계속 베야 됩니까?
야, 네가 혼자 일 안 하는 시간이 더 많아.
아, 그러네요. 아, 또 제가 일을
사루탄 네가 계속 나무를 베고 우리 셋은 계속 나르는 걸로.
예, 예. 아, 예.
저걸 지으면 뭐해? 결국 헤어질 건데.
<laughs>
<laughs>
아이, 사탕님 괜찮습니다. 아이, 설마 꼭 헤어지겠습니까?
아유, 계속 헤어지다 보면은 한 명 건지죠.
물론 헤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그게
그래, 물론 근데 뭐 절대로 뭐 팥빙수 먹다 헤어진다거나 뭐
원래
아유,
그러지는 않을 거야.
그런 일은 없.
연애라는 게 헤어짐의 연속 아닙니까? 어차피.
저는 어떻게 헤어질까요, 앞으로?
그럼 그럼.
서로?
<laughs>
앞으로 같이 롤하다가 막타 쳐서 헤어지고.
그래 그래.
그럴 바 혼자, 그럴 바에 혼자 살지 뭐.
엔딩이 똑같습니다. <laughs>
혼자 살게요.
밥을 먹었다, 헤어졌다, 이걸 했다, 헤어졌다.
아, 어차피 연애 엔딩은 헤어짐이야.
<laughs>
그럼 그럼.
아, 맞습니다.
다만 너는 게임 클리어를 일찍 했을 뿐이야. 엔딩을 일찍 본 거지.
<laughs> 그렇지.
게임이 좀 창렬이었을 뿐이야.
원래
창렬이었을 뿐이야.
참 위로가 됩니다. 예, 위로가.
게임이 컨텐츠가 좀 부족했을 뿐이야.
겁나 위로됩니다. 예.
괜찮습니다.
뭐지?
네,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일단 저희 끝까지 가서 내려가지 말고 던져서 그냥 뿌려놓죠, 바닥에.
아이씨, 내가 분명. 야, 그러면 많이 뿌려놓으면 이거 없어져.
아, 진짜입니까?
시간 지나면 없어져. 우리가 지난번에 그것 때문에 그래서 했단 말이야. 뭐, 물론 이제 이걸 많이 모아놔서 한 번에 그냥 다, 네 명이서 다 옮기면 어떻게 보면 좀 쉬워지게 보이게 되긴 하는데, 그게 오브젝트가 옛날에 제일 처음에 떨어졌던 것부터 사라집니다, 이게. 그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마 렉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것 같아.
어,
야, 한 개만 더 베줘. 한 개만 더 베줘.
잠시만, 저 끊겼습니다. 아니.
너 왜 이렇게 막 빨리 안 해, 임마.
아, 사탕이 멘탈 단단해지겠다.
<laughs>
부럽다.
그럼. 아, 멘탈이라는 게 임마 단단해야지.
성숙한 솜사탕.
선생님,
이건 뭐야?
감사합니다.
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아하겠다고요?
아니요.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넘어갑니다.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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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라. 야, 잠깐만. 야, 나 죽어.
예. 쩌!
좋아.
네, 도끼는, 그냥 도끼.
또, 씨, 또 뭐, 무슨 철사장이냐, 임마.
맨날 맨날 철을 해달래 맨날.
어,
아, 죽였습니다.
뭐야, 여기.
반지 섬에 좀비 있는데요?
그럴리가.
아, 제가 잘못 본 겁니다.
그럴 리가.
네, 잘못 본 거겠죠?
아니, 잘못?
아, 수영을 해서 왔단 말인가?
아니야, 헤드 형님이 아마 좀 많이 피곤하셔가지고.
아, 저 오늘, 네, 오늘 저 게임을 많이 했더니,
아, 머리 너무 많이 써서 막, 머리 너무 많이 쓰셔서 머리 작아지시는 거 아닐까, 나중에?
야, 이건 진짜 인천대교인데? <laughs>
저 어제 오늘 방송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피곤해서 그렇습니다.
아, 여기 원주민이 때가 치고 있습니다.
피곤할 만하지. 그럼 피곤할 만해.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피곤하니까 추천!
피곤할 때는 추천을 하는 것이죠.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야, 이거 중간중간에 좀 불 좀 붙이지. 니네는 항상 니네 할 일만 해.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 발전이 안 되고 신한국 건설이 안 되는 거야.
아, 좀 창의적으로 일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좀 밝혀놓고 이렇게 좀 해야지 다른 사람도 일하기도 편하고 다 그런데.
아, 어머니 여기 원주민 너무 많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에게 원기를 나눠주십시오.
쩌!
뭐지?
쩌!
지금 방금
죽겠다, 죽겠다.
아,
버리자, 버리자.
아래에 지금 돌아다니는 저 원주민은 뭐지?
버려, 버려.
어떻게 넘어온 거지?
이거 그냥 이거 flare 하나 던지고, Flare 하나 던지자. 가서 구하면 돼.
살려주십시오.
왜 저놈이 저기 있는 거지?
살렸다. 죽었네?
와.
와우.
와우.
우리 일하자.
형 뒤에!
괜찮아. Flare 던지면 도망가. Flare 던지.
아니야. 우리가 뭘 짓기 시작하면 원주민 리젠이 주변에 되는데 그 리젠 되는 곳이 바다로 설정됐나봐. 그래서 바다에서 올라와서 지금 저 개짓을 하는 것 같아.
아, 그게,
아.
아, 괴롭다.
그렇다면 영원히 원주민을 피할 수 없단 말인가?
그래도 저희 원래보다 작지 않.
아, 이거. 으아, 아니, 겨울 누나 고맙다.
원래보다 작을 아,
아니, 겨울눈님 감사합니다.
한 가지 멋진 사실을 알았어. 너무 좁다 보니까 물에 빠져 죽습니다.
방장님 여기 선물.
제 거는요?
섬이라고 안전한 게 아니네요.
그럼 우린 지금까지 뭘 한 거지?
저희 빠질까요? 옛날 곳으로?
방장님 여기 다이너마이트 몇 개 떨굴까요?
그러면 방장님 섬에다 장벽을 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래도 뚫고 올 것 같은데.
섬에다 돌장벽을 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야.
돌장벽. 돌을 옮긴, 돌은 또 그건 어디서 가지고 오려고?
그냥 산에서 주워야 됩니다.
헤드 형님, 잠시만 저희 정말 <laughs> 아,
네. 지금 다 될까요?
헤드 형 잠깐 얘기 좀 하자.
네,
<laughs>
<laughs> 아우,
저희
옥상으로 따라와.
때리려고.
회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아,
옥상으로 따라와.
뭐지? 어디 갔지?
이 원주민 녀석들.
얘 잡지 않으면 계속 뒤에서 칠 텐데.
아유, 원주민 이거 난가?
원주민이 주변에서 나타.
아유.
야, 어쨌든 계획은 계속 실행한다.